자, 풍산중 2과 문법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2과도 1과 때 배웠던 수여동사 both A and B만큼 못지않게 뭐 솔직히 그렇게 안 어려워요. 정말 천만다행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왜 너네 내신 대비하기 전에 to부정사 클리닉 그렇게 열심히 했는지 알겠지? 예, 이거 또 나오잖아. 그지? 그래서 to부정사는 그리고 부사적용법 진짜 어려운 건데 사실 여러분들 저기 2학년 거답게 부사적용법은 그렇게 어렵게 안 나와요. 그러니까 부사적용법의 가장 핵심 뜻이 목적, 뭐뭐 하기 위해서잖아. 그거 하나만 나오더라고. 혹시나 학교에서 to부정사는 부사적용법으로 쓰였을 때 뭐 결과, 그다음에 감정의 원인, 판단의 근거 막 이런 것도 여러 개 다 배웠다. 그러면 반드시 학교에서 배운 거 그런 게 있으면 나한테 꼭 알려줘야 돼요. 그래야 제가 보충 설명을 또 추가적으로 더 해줄 거니까. 근데 그게 아니라면 통상적인 범주라면 딱 그 목적만 나올 겁니다. 알겠죠? 그래서 그 부분은 제게 수업 때 한 번 더 얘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 have to, have to는 그러니까 이것도 엄밀히 말하면 to부정사 영역이긴 하죠. have to 부정사는 우리 조동사에서 배웠었지? have to 부정사의 뜻이 뭐죠? 뭐뭐 해야 한다는 뜻이에요. 알겠죠? 자, 그럼 거기에 물론 have랑 3인칭 단수는 has to, 그러니까 그거 수일치 조심해야 돼. had to 부정사는 무슨 뜻일까? 뭐뭐 해야만 했다. 그러니까 옛날에 내가 뭔가를 해야만 했다는 뜻이야. 근데 여기에서 가장 핵심은 뭐냐면 그래서 그걸 실제로 했다는 뜻이야. 그럴 때 쓰는 게 had to야. 예를 들면 I had to study hard yesterday. 나는 어제 공부를 열심히 해야만 했다. 그래서 나는 어제 실제 공부를 열심히 했을 때 had to 부정사를 쓰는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had to에는 이러한 속뜻이 담겨져 있다는 거 꼭 기억하시고요. 자, 그러면 have to 부정사를 배울 때 너네가 have to 부정사가 뭐랑 같다고 배웠어? must랑 같다고 배웠죠. must는요, 사실 뜻이 두 개예요. 뭐죠? 첫째, 뭐뭐 해야 한다. 그러니까 의무를 나타내기도 하죠. 뭔가 반드시 해야 되는 거야. 알지? 반드시. 예를 들면 뭐 남자는 나중에 성인이 되면 반드시 신체상의 하자가 없으면 군대를 가야만 한다. 이거 법적으로 정해져 있는 거고 반드시 해야 되는 거잖아. 이런 거 할 때는 should가 아니라 must 써야 돼요. 그러니까 의무예요. 의무. 안 하면 안 되는 거. 자, 근데 must는 또 무슨 뜻도 있어요? 이거 조동사에서 했으니까 뭐죠? 예, 틀림없다였죠. 틀림없다. 뭐뭐임에, 뭐뭐함에 틀림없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강한 추측을 하기도 하죠.
자, must는 이렇게 두 가지 뜻이 있어요. 그래서 must는 무조건 have to 부정사 같다라고 하면 안 되는 게 사실은 must가 틀림없다는 강한 추측으로 쓰이기 때문에 요거는 이것만 가리키는 거잖아. 그래서 무조건 같은 의미는 아니야. 왜 그런 줄 알아? 너네 이거는 don't have to를 비교해 보면 쉬워. Must의 부정형이 must not이잖아요. Must not은 그러면 뜻이 뭐뭐 해야 한다. 그러니까 뭐뭐 하지 말아야 한다라는 뜻이랑 뭐뭐 하지 않음에 틀림없다 이렇게 돼야 되잖아. 근데 웃긴 게 이렇게 두 개로 다 나뉘어. Can't랑 mustn't랑 그 다음에 don't have to. 물론 수의 일치에 따라서 doesn't have to일 수도 있어요. 얘들아, 이 must가 not으로 쓰면 뭐뭐 하지 말아야 한다는 뜻이 돼. 그러니까 박물관에서 사진 찍지 말아야 합니다. 이런 금지의 그러니까 의무, 그러니까 의무랑 똑같은 말이지. 못하게 하는 게 must not이야. Can't가 이게 바로 방금 쌤이 얘기한 이 틀림없다. 뭐뭐 일리가 없다. 그래서 부정에 강한 추측이야. 부정적 확신인 거지. 그러니까 이건 강한 긍정적 확신, 얘는 부정적 강한 확신. 자, don't have to는 자, 저기도 써 있을 건데 뭐뭐 할 필요가 없다는 뜻 돼. 그래서 must를 have to 부정사랑 같다라고 하면 안 되는 이유가 왜 그런지 알겠죠? 자, 이 다 총체적 난국이야. 자, must는 그래서 뜻이 두 개고요. 이거의 부정은 can't고 이거의 부정이 must not이고 have to 부정사의 부정은 뭐뭐를 don't have. 그러니까 이걸 할 걸 갖고 있지 않다. 그러니까 안 해도 된다 이런 뜻이 되는 거잖아. 이거 다 정확하게 기억해야 돼요. 알겠죠? 그리고 have to는 하나의 조동사적 표현으로, 그러니까 to 부정사니까 to 뒤에는 동사 원형 써야 돼요. 알겠죠? 자, 그리고 don't have to는 마찬가지로 이거 시제일치, 수일치 조심하시고. 자, 그래서 뭐뭐 할 필요가 없다라는 뜻이 됩니다. 자, 그리고 의문문으로 하면 do I have, does he have 이런 식으로 쓰면 되겠지. Do I have to write the answer in English? 영어로 제가 반드시 그 답을 써야 하나요? 이런 식으로 물어볼 때도 이렇게 쓰겠고요. 자, have to는 must랑 쓰일 때는, must랑 똑같다고 쓰일 때는 자, 이 뜻일 때만 그런 거야. 자, 만약 must가 뭐뭐임에 틀림없다 할 때는 have to로 바꾸면 돼, 안 돼? 그럼 안 돼. 그래서 don't have to는 뭐? 뭐뭐 할 필요가 없다. 불필요를 얘기한다. 그래서 must not이랑 구분을 정확하게 할 수 있어야 된다. 그래서 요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요거. 그리고 have to 부정사는 마지막 하나만 기억해. 수랑 시제일치. 이걸로 실수해서 틀려온 애가 너무 많아. 내가 정규 때 그래서 얘기했잖아. have to는 꼭 has to, had to 이렇게 써야 되는데 그 덤벙 걸려서 조건 잘못 보고 틀려오는 경우가 부지기수야. 이것만 조심하면 돼요. 자, 이거 뜻 꼭 기억해. 알겠지? 그래서 너네가 제일 조심해야 되는 거. can't, don't have to. 요거 뜻 해석 구분하는 거. 알겠지? 자, have to를 사용해. 이거 딱 봐도 그러니까. 자, 봐. 긍정문으로 쓰래. She니까 has to라고 해야지. You면 have to. She has to인 거고. He has to. 그 다음에 she has to. I have to. You have to. We have to. They have to. Kate has to. Erin and Tom은 복수니까 have to. 그리고 1과 배운 거 활용하면 both Erin and Tom이라고 해도 되지? My mother has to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12번 My father and my mother도 마찬가지 복수니까 have to. Carol and Chris도 마찬가지 복수니까 have to. I have to라고 하면 되겠죠? 끝. 어우, warm-up은 솔직히 너무 말도 안 되게 쉽다. 자, 그래서 warm-up 그 뒤에부터는 이제 CT 선생님의 지도하에 열심히 풀어보면 되고요. 자, 다음 문법으로 쓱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래서 결론 have to는 요것만 뜻 구별하면 된다. 자, 여백에다가 이거 안 쓴 사람은 일시정지하고 꼭 필기해라. 자, 안 하고 나중에 뒤통수 맞아갖고 울지 말고 꼭 쌤이 이렇게 정리 이쁘게 해줬으니까 정리하고 모르면 그때그때 참고하면서 풀면서 계속 숙지하세요. 아시겠죠? 시험 문제 이렇게 나올 거예요. 자, 두 번째 to부정사 부사적용법 보겠습니다. 자, 부사는 되게 다양하게 쓰이잖아. 다양하게 쓰이는데 다른 다양한 의미는 우리가 클리닉 때 다루기도 했지만 일단 무엇보다 안 나오면, 왜냐면 설명이 너무 길기 때문에 안 나올 것 같다라고만 안 하고 나왔다 그러면 그 나중에 제가 추후로 보강으로 다시 설명해 드릴게요. 자, 일단 to부정사는 그러니까 소위 이런 걸 뭐뭐 하기 위해서, 뭐뭐 하도록 목적의 의미라고 얘기하죠. 뭐뭐 하기 위해서. 자, to부정사가 부사로 쓰였을 때 가장 핵심 뜻이 뭐뭐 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보듯이 she saved money 이런 식으로 의미가 끊기죠. 그녀는 돈을 절약했다. 포르투갈에 가기 위해서. He sat on a chair. 그는 의자에 앉았다. To get some rest. 휴식을 취하기 위해서. I came back home early. 나는 집에 일찍 도착했다. To do my homework.
숙제를 하기 위해서. 이게 다 이렇게 목적이 쓰이죠. 자, 근데 이렇게 to부정사가 목적을 나타내는 경우 특히 어디 이런 식으로 to부정사가 뒤에 쓰이는 경우에는 뭘로 바꿀 수 있다? In order to나 so as to로 바꿔 쓸 수 있다. 요게 이번 시험 대비의 가장 핵심 포인트입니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뒤에 이렇게 to부정사를 쓰는 경우는 다 뭐냐면 이렇게 in order나 so as를 생략했으니까 생긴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to부정사로 생략된 거죠. 자, 그래서 we used the computer in order to save time 이렇게 쓸 수도 있고 we used the computer so as to save time 둘 다 뭐뭐 하기 위해서라는 뜻인 겁니다. 그래서 요걸로 바꾸는 거, 이거 바꿀 수 있는 게 이번 저기 to부정사의 가장 핵심이고 지문에 그 개념에는 안 나왔지만 그래도 요거 좀 더 보강을 하면 의미상의 주어가 만약에 여기 we랑 예를 들면 다른 애가 나왔다? 그럼 의미상의 주어로 우리 뭐 써야 돼요? For 목적격 쓰는 거 기억나죠? 그지? 그래서 의미상의 주어로 to부정사는 전치사 for를 쓴다. 이거 기억나실 거예요. 그래서 그 정도까지만 좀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알겠죠? 자, 그래서 to부정사는 이렇게 목적으로 썼을 때 뭐뭐 하기 위해서라는 의미로 쓸 때 뒤에서 쓰면 특히 in order to나 so as to 부정사로 이렇게 바꿔서 쓸 수 있다. 그리고 to부정사는 의미상의 주어를 드러낼 때 to부정사 앞에 전치사 for 플러스 목적어로 쓴다. 이것까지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배웠던 거니까 뭐 개념 설명은 딱 이 정도만 하고 바로 문제 풀어보죠. 자, 이렇게 목적 문제는 이런 식으로 해석해서 인과관계, 원인과 결과, 그러니까 뭐뭐 하기 위해서 뭐뭐 했다는 거니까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해서 적절성을 판단하는 문제도 많이 나와요. I went to the library. 나는 도서관에 갔어요. 왜 갔겠습니까? To find a book about iguanas. 이구아나에 대한 책을 찾기 위해서라고 하면 되겠죠. I jumped rope every day. 나는 매일 줄넘기를 했다. 뭐 하기 위해서? To lose some weight. 살을 빼기 위해서. I bought some fruit. 나는 과일을 좀 샀다. 뭐 하기 위해서? To make juice. 주스를 만들기 위해서. I went to the market. 나는 시장에 갔다. To buy some fish. 물고기를 좀 사기 위해서. 자, 요거를 이렇게 바꿔 써라. You use this button to turn on the computer. 그러니까 요거는 그러면 잠깐만. 그러면 보기처럼 쓰라는 거야. You use a camera to take photographs. 사진이란 뜻이죠. 사진을 찍기 위해서 카메라를 사용한다. 그리고 you use a watch. 여러분들은 시계를 사용한다. 뭐 하기 위해서? To tell the time. 시간을 뭐 둘 중에 하나일 수 있어요. 시간을 말해주기 위해서. 지금 몇 시야? 이렇게 말해주다. 근데 사실 tell은 말하다가 아니라 원래는 엄밀히 말하면 구별하다거든. 시간을 정확하게 몇 시인지를 구별하기 위해서 시계를 본다. 이렇게도 쓸 수 있어요. 자, microwave 전자레인지죠. You use a microwave 귀찮다고 안 쓰지 말고 꼭 따라와. To heat up food. 음식을 데우기 위해서, 따뜻하게 하기 위해서 전자레인지를 사용한다. You use a knife. 그러니까 이렇게 다 이렇게 목적을 나타내는 거지. To cut things. 물건들을 자르기 위해서 칼을 사용한다. You use an alarm clock. 알람 시계를 사용한다. To wake up in the morning. 아침에 깨기 위해서, 일어나기 위해서 이렇게 하면 되겠네. 자, 이렇게 목적을 나타냈을 때 to부정사의 의미와 기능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고요. 하나 더 있었네. 자, you use a pen to write things 라고 하면 되죠. 자, 그래서 to부정사는 이렇게 의미상의 주어는 for를 쓰고 그 다음에 목적으로 썼을 때는 뭐로 바꿔? In order to 내지는 so as to로 바꿔서 쓸 수 있다. 이것까지만 기억하시면 되고요. 자, 마찬가지로 뒤부터는 CT 선생님 지도에 따라서 쭉 풀어보시면 되고, 자, 일단은 문법은 여기까지 하고, 자, 그리고 이제 이과 대화문도 한번 봐야죠. 자, 오아시스 펴볼게요. 자, 오아시스는 항상 들고 다녀야 돼요. 시험 기간 때는 개념이 들어가 있으니까. 자, 필기 잘 해보시고 한번 따라오겠습니다. 자, 2과니까. 자, 2과 Enjoying local culture. 자, 지역 문화를 즐기자 이건데, 자, 의사소통으로 길 묻고 답하는 거. 자, 그러니까 길을 묻고, 자, 이거 어디 어떻게 가요? 뭐 어디에요? 이런 거 물어보겠지? 자, 한번 쭉 볼게요. 페이지는 26쪽 피시면 되겠습니다. 자, 스크립트. 자, Excuse me, I'm looking for the Star Mall. Star Mall이라는 데를 look for. Look for는 얘들아, 뭐뭐를 찾다라는 뜻이지. 저는 Star Mall이라는 데를 찾고 있어요. Go straight two blocks. 두 블럭 정도 쭉 직진하시고요. And turn left. 그리고 왼쪽으로 꺾으세요. It'll be the first building on your right. 그러면 왼쪽으로 꺾으셨을 때 오른쪽에 첫 번째로 있는 건물일 겁니다. 라고 하니까 Oh, I see. Thank you. 라고 하고 You're welcome. 대화가 끝납니다. 자, 두 번째, Excuse me. Where's the bookstore? 이 서점이 어디 있습니까? There's one across from the post office. 자, 우체국 맞은 across 건너편이야. 우체국 있으면 그거의 건너편에 하나 있어요. How do I get there? How do I get there는 어떻게 제가 거기로 갈 수 있어요? 라는 뜻이죠. Go straight one block and turn right. 이번에는 한 블럭만 직진하고 우측으로 꺾으세요. It'll be on your right. 그럼 바로 오른쪽에 있을 거예요. Thank you. 자, 세 번째, excuse me, how do I get to the police station? 경찰서로 어떻게 하면 get 갈 수 있나요? Get 할 때 전치사 반드시 to 써야 돼요. Walk straight three blocks. 세 블럭 정도를 쭉 걸어가세요. 그리고 turn left, 왼쪽으로 꺾으시면 it'll be on your right. 당신의 오른편에 있을 겁니다. Oh, I see. It's between. 자, between 나오면 반드시 접속사 and 써야 되는 거 알죠? 베이커리와 학교 그 사이에 있어요. 베이커리와 학교 그 사이. You can't miss it. 그걸 놓칠 수가 없으실 겁니다. 그러니까 바로 보일 거예요. 라는 뜻이죠. Thank you. 자, excuse me, where's the history museum? 역사박물관이 어디 있죠? It's on Green Street. Green가, Green 길에 있어요. How do I get there? 어떻게 가나요? Go straight three blocks and turn right. 세 블럭 쭉 가시고 오른쪽으로 꺾으세요. 그러면 you'll see it on your right. 그러면 오른쪽에 보일 겁니다. It's next to the bank. 은행 그 바로 옆에 있어요. Thank you so much. 고맙습니다. 자, 니네 이번에 이과는 대화문 어떻게 나올까? 그림을 던져. 그리고 대화문을 줘. 그리고 post office 어디 있는지 1, 2, 3, 4 이 중에 고르시오. 그거 100% 나올 거야. 알겠지? 그러니까 이 순서에 맞춰서 쭉 읽고 해당되는 지역이 어딘지를 맞추는 문제, 그거 연습 문제 엄청 많을 거예요. 열심히 풀어서 훈련 많이 하셔야 돼요. 자, 여기는 예시 답안이니까 넘어가고. 자, 쭈르륵 28쪽 넘어오겠습니다. 그러니까 문법이 별로 없어요. 이번 풍산중 2과 대화문은. 그러니까 아까도 얘기했듯이 지도 던지고 어딘지 맞추라는 문제 나올 거니까 그거 연습 많이 하셔야 돼요. Hello, may I help you? 제가 뭘 도와드릴까요? Yes, please. I'm looking for Green Park. Looking for. 저는 Green Park를, 그린 공원을 찾고 있어요. Okay, please look at this map. We are here. 자, 지도 한번 보세요. 우리 여기 있어요. Oh, I see. So how do I get to the park? 그럼 공원까지 어떻게 가죠? Go straight two blocks and turn left. It's across. Across 뭐라고? 길 건너편이야. 길 건너편. Across from the train station. 그래서 우리 그러니까 우리 학원도 우리 학원 건너편에 롯데리아 있잖아. 그런 느낌으로 보시면 돼요. 저기 기차역 건너편에 있어요. I see the African music concert is there, right? 아프리카 음악 콘서트가 거기서 열리죠, 맞죠? Yes, it is. It's going to start. Be going to. 뭐뭐 할 예정이다. At 4 p.m. at the Star Concert Stage. Star Concert Stage에서 4시에 열릴 예정이에요. Right. And where is the stage? 그럼 무대는 어디 있어요? It's near the north gate of the park. 북쪽 게이트. 그러니까 북쪽 게이트, 공원의 북쪽 게이트 근처에 있어요. Okay, thank you. 라고 하면서 끝납니다. 이번에는 대화문이 뭐 그렇게 뭐 어려운 게 없네요. How to play 이것도 다 예시니까 생략하고 예시 생략. 그럼 끝나네. 확실히 풍산중은 dialogue 대화문이 뭐 그렇게 빡센 게 없네요. 자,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유형만 조심하면 되니까. 그래서 how do I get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길 물어볼 때 쓰는 표현들, 이런 것만 그 빈칸 테스트에서 잘 대비하시면 충분히 기본적인 건 다 맞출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럼 당연히 다음 수업 때 2과 대화문 빈칸 테스트 출제할 거니까 복습 꼭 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제 개념 강의 끝났으니까 이제 바로 곧장 클리닝 룸 1으로 넘어가서 CT 선생님이 지도하에 문법 훈련 열심히 하고 가는 겁니다. 수고 많았습니다.